네, 전일 미 증시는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상회하는 모습 보이면서 이제 장 초반에 미 국채금리와 달러가 급등하는 모습 보였는데, 이게 이제 증시도 이제, 어, 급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다만 이후에 이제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와 필수 소재 등의 섹터와 그리고 엠세븐 종목들 중에서도 애플, 테슬라, 메타 등으로 매수세가 좀 이어지면서, 어, 바-, 반등하는 모습 보였고, 이런 상승 재료로서 이제 트럼프와 푸틴의 통화에서 이제 상호 방문과 좀 종전 협상 가능성이 부각되었다는 점과, 그리고 이제, 어, 십삼 일 상호 관세 관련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이 이제 자동차와 의약품 관련한 관세는 좀 제외될 수 있음을 시사한 점이 이러한, 어, 반등을 좀 이끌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바로 종목 보시면은, 어, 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운드리 둘러싸고 이제 티에스엠씨와의 파트너십 가능성을 이제 바다에서 보-, 어, 보도하면서 이제 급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또한 이제, 어, 가정용 전력기를 포함한 이제 비상 발전 제품을 상-, 생산하는 제네락 같은 경우에는 최근 급증한 좀 재난 관련돼서 좀 수혜를 받으면서, 어, 호실적 발표하면서 급등했고, 시스코 같은 경우에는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 있었는데, 어, 기업 고객들의 좀 강한 에이아이 투자가 부각되면서 급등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한국단자?
어제 나온 자료 오늘 발표합니다. 어, 일단 사 분기 실적 나왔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다 십 퍼센트 언더 오차로 큰 뭐 차이는 않습니다. 세전이익이 차이가 많이 났는데 영업 외단에서 대규모 이제 영업 외 이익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뭐 세전이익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이렇게 사, 팔천억인데 지금 세전이익이 파, 사천억, 아니 이천억 정도로 네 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어쨌든 굉장히 많이 일회성으로 돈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부분 환차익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어, 특이한 점은 이제 이 회사가 팔 년 동안 디피에스를 칠백 원으로 유지했었는데 이미 반기 때 백 원을 올렸고요. 올해는 한 구백 원에서 천 원 정도로 디피에스 올릴 것 같고, 향후에도 좀 디피에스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주주환원을 전혀 사실 과거에 안 했던 회사인데 좀 그 움직임이 좀 보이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피이알은 오 점 칠 배 정도예요. 글로벌 피어와 열여덟 배이고 지금 매년 이렇게 뭐 육백사십억, 천백억, 천칠백억 이렇게 고성장하고 있는 가운데서 좀 valuation은 역사적 저점보다도 더 아래로 떨어져서 좀, 좀 많이 이렇게까지 싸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익은 고성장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뭐 좀 체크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체크해야 될 또 뭐, 뭐가 있냐면 올해는 그렇게 이익 성장이 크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이유는 이게 과거 이 년 동안 고성장했던 거에 대한 약간 베이스가 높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가 역시도 실적이 계속 증가하는 동안에 많이 안 올랐다가 뭐 최근에 오십이 주 고점 바로 찍고 조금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주가도 좀 많이 상승한 바가 있다. 그 정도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엑셈,
엑셈 탐방노트 작성했고요. 어, 그 삼성전자나 뭐 큰 금융사들은 개인정보나 생산정보를 관리하기 위해서 엑셀 같은 제품을 쓰지 않고 오라클이나 몽고디비 같은 디비 관리 서비스를 직접 받거든요. 근데 그 기업들이 그 성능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다 보니까 엑셈 같은 기업이 그런 디비피엠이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 성능 관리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형 제조사들의 뭐 공, 공장이 확대된다라고 하면 데이터 센터 서버도 증설을 한 것이고, 그거에 따라서 좀 매출도 반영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금융사에서도 차세대 아이티 환경 구축한다라고 하면은 좀 매출 반영, 좀 매출이 이제 실적으로 연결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사실 이 기업은 기존에는 이제 대형사 위주로 좀 고객군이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제 중요한 것은 하반기에 이제 사스 제품, 클라우드 상품이 출시가 되면서 좀 대기업 위주로 공급하던 것을 좀 중소기업, 중견기업 고객군으로 좀 확장이 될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이제 어 최근에 뭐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나 이제 의료 에이아이 같은 소프트웨어 관심이 많으신데 좀 그런 기업들에 대한 인프라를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사실 하반기에 클라우드 제품에 대한 좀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확인은 그래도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올해 연간 실적 자체는 그 주력 제품인 맥스게이지 식스가 좀 출시가 될 예정이라서 어, 주력 제품 단에서는 매출이 좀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한전 케이피에스, 자, 한전 계열 자회사 케이피에스랑 한전기술 중에 뭐 그제 발표한 한전기술은 그 주기적 안정성 평가 쪽에 오엔엠 쪽에 그 투입 인력을 효율화하면서 기본적으로 효율화해요. 그래서 서프라이즈가 났었고 하도 이례적이라 그 상당 부분 구조적이지만 온전히 다 구조적으로까지는 보지 않더라도 어쨌든 구조적이었다라고 봤는데, 반대로 한전 케이피에스는 어 일단은 일면 실적은 쇼크였어요. 뭐 저나 시장 예상치보다도 매출은 비슷했는데 영업이익은 상당히 이제 미달을 했는데, 일단 우리가 미달에 기본적으로 그 작년 이천이십삼 년 경영평가 등급이 작년 유월에 A 등급을 모처럼 받았기 때문에 그 성과급이 상당히 올라가고 특히 사 분기에 많이 몰린다는 그 자체는 예상하고 있었고, 뭐 거기는 큰 차이가 없었는데, 어, 사 분기 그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도 퇴직급여가 한 백억 정도 나왔는데 그게 좀 이례적이라 자, 어, 작년 사 분기에 좀 감소하리라 봤지만 마찬가지로 한 백억 정도 나와서 예상은 좀 높아갔고요. 그 다음에 구조적으로 임금 협약에 따라서 임금 인상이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구조적인 요인이긴 했습니다. 퇴직급여는 글쎄 이게 약간의 일회성적인 요인도 있겠죠. 이게 이 분기, 이 년 연속 사 분기에 백억 정도 나왔는데 뭐 또 나올 수도 있지만은 조금 normalizing 될 수도 있다 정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구조적이지만 올해 이후 전망치 자체는 이제 큰 영향이 없다고 보는 게, 어, 작년 경영 성과에 대해서 이제 그 평가 등급이 올해 유월에 나올 텐데 그게 또 A라 하더라도, 같은 A라 하더라도 회사 측에서 세부 내용은 아마 작년보다는 좋을 수는 없다. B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면 뭐 성과급 증가가 없는 거고, A가 나오더라도 세부 평가 등급이 더 낮기 때문에 자, 재작년 대비 작년에 더 성과급 증가액이 무려 삼백억 이상이었는데 그 정도는 아닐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어, 올해 이후 전망치 하향은 그냥 크지는 않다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실적보다는 말씀드렸듯이 요 해외 그 원전 관련해서 원전 정비 물량 관련해 가지고 최근에 조금 모멘텀들이 있었잖아요. 국내도 이런 거 쭉 있고 뭐 자세한 건 생략합니다. 특히 해외 쪽에 루마니아 쪽에 이제 좀 물량이 큰 건입니다. 이런 건들을 만들고 있고, 앞으로도 해외 그 원전 중에 신규 원전 말고요. 해외 이미 가동 원전 중에서 노후화된 거 이런 어떤 정비 물량을 받아오면서 그쪽에서 성장 모멘텀을 찾지 않겠나 이렇게 보이고, 뭐 이 업체는 기술과 달리 multiple이 뭐 열 배 한 중반 정도밖에 안 되니까 value는 여유가 있고요. 일단 기존 목표 주가 그대로 유지하고 buy 의견 유지하겠습니다.
네, 어제 조선업종 좀 급등 흐름이 있었는데요. 한화오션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현대중공업도 마찬가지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 양상이 좀 있었습니다. 어, 상승의 배경은 미 의회에서 해군 그리고 해안경비대 준비태세 관련 보장법안 발의 내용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있었던 미 국방부의 조달 규정 그리고 현행 법령을 살펴보면은 반스톨레프슨 Act라고 해가지고 어, 해외 조선소에서 미군을 위한 선박이나 내지 선박의 어떤 구성 요소들을 만들 수 없다라는 내용이 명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에 그런데 발의된 미 상원에서 발의된 법안 내용은 이러한 내용에 완전히 대치되는 어, 앞으로 뭐 중국이라든지 경쟁 국가와의 어떤 경쟁 관계를 지속하고 미국의 안보를 위해서 미군의 함정 내지 선체 및 항부 구조물의, 구조물의 주요 부품을 해외 조선소에서 건조할 수 있도록 명기해 놓은 법안이 조금 발의가 됐습니다. 실제로 이 법안이 의회를 통과하고 대통령 서명까지 거쳐서 그리고 실제 미 해군발 신형 함정 발주가 우리나라 조선소들에 들어오기까지에는 시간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마-, 어, 여전히 좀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지금까지 미 해군발 신형 함정 발주에 관련해서 아직까지 크게 논의가 표면화되지 못했었던 이유가 결국은 이 반스톨레프슨 Act에 관련한 내용이었거든요. 해당 법안 안에서도 사실 어, 미 대통령령으로 예외 규정을 둘 수는 있다라고는 되어 있습니다만은 삼십 일간의 의회 통과 절차가 필요했었어요. 그러, 그리고 한 번도 이런 예외 규정이 적용이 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법적인, 어, 미 행정단에서의 내용들이 완전히 스탠스가 백팔십 도 변화하는 그런 방향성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국내 조선업종 전반에 걸쳐서 전반적인 valuation 프리미엄 부여가 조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단기적으로 valuation에 관련한, 어, 노이즈는 조금 피하기 힘든 구간으로 들어왔습니다만은, 어, 단기적인 매수세가 좀 강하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자재?
네, 원자재 주간, 어, 오늘은 금시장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관세로 인해서 금 가격이 예, 급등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어, 관련된 메커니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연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연초에 이제 이천육백 불대 중반에서 지금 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건데요. 어, 일월 초에 이제 당사에서는 자료에서 금의 저가 매수를 추천을 한 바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사 분기, 작년 사 분기에 금 가격이 살짝 조정을 받으면서, 어, 미국의 실질금리 그리고 달러와 이티에프 플로우 대비해서 중립 수준으로 금 가격이 돌아왔기 때문에 매수 추천을 했고요. 어, 그 이후에 일월 달에 일월 한 중순 이후로 미국의 실질금리가, 어, 하락을 하면서, 어, 금 가격의 상승세를 이끌었고, 어, 또 이티에프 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작년 십일월 이후에 쭉 이제, 어, 감소를 했다가 다시 증가를 하면서 역시 금가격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제가 계속, 어, 강조를 하는 부분은 중앙은행의 금 순매입인데, 이제, 어, 분기별로는 사 분기에 좀 강세를 나타내면서 작년에도 역시 연간 천 톤 이상의 순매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이전, 어, 한 연평균 한 오백 톤 대비해서 한 삼 년 연속으로 천 톤을 상회하면서, 어, 중앙은행의 금 순매입이 전체 금 수요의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을 계속해서 차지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올해 상승폭을 좀 분해를 해보자면, 어, 이게 연간 전망에서 썼던 그 금가격 상승을 중앙은행이 얼마나 아, 이끌었나라는 자료에서, 어, 나온 건데, 어, 과거에 이제 회귀 변수를 적용한 회귀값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한 삼십 불 정도에 불과하다. 즉, 어, 실질금리 하락, 그리고 달러화 약세, 이티에프, 플로우, 이 세 가지 변수로 올해 상승한 폭은 한 삼십 불 정도에 불과하고, 아, 나머지 부분이 상승분이 중앙은행 순매입과 이 관세 메커니즘에 따른 것인데, 어, 중앙은행 순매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연간 전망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한 이 년 동안 금 가격을 천 불 정도 상승을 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냥 대략적으로만 계산을 해봐도 지금, 음, 올해 이 금 가격이 오른 폭을 생각을 하면 상당히 좀 overshooting 돼 있는 게 아닌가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 나머지의 이유를 미국의 관세 공포가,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관세 부과는 기본적으로는 이, 이 왼쪽에 있는 차트, 어, 관세 부과 전의 국제 가격과 그다음에 관세 부과 후의 국내 가격, 그리고 관세 부과 후 국제 가격 간의 이 격차를 만드는 그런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 내 금 가격이 관세 부과 후에 뭐 예를 들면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를 한다면 국제 가격 대비해서, 어, 관세 부과 후 십 퍼센트가 미국 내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어, 그만큼의 어떤 투기적 매수세가 아, 미국 선물 시장에 에, 어, 어, 이, 진입을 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나타내는 보이시는 부분이 미국 내 금 선물 거래소와 런던의, 어, 현물 거래소 간의 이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하는 부분인데요. 이게 본격적으로 발생을 하게 된 게 십이월부터, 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 선물 시장에서 이렇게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됐고, 이에 따라서 이제 차익 거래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선물 시장에서는 매도를 포지션을 취하고, 어, 영국의 현물 시장에서 매수 포지션을 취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금의 실물 금이 영국에서 미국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는 그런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많이 뉴스가 보도가 된 게 영국의 이 엘비엠에이 현물 시장에서, 어, 금이 상당히 부족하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걸, 이런 형태로 인해서, 어, 금 상승이 계속해서 이제 나선 효과를 불러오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향후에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실제 관세 부과가 확정될 경우에는 어, 일단은 이, 이런 차익거래 관련된 포지션이 대거 청산이 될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코멕스 거래소에 이제 매도 포지션이 청산이 되면서 오히려 단기적으로는 가격의 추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제 이후에 미국 내 재고가 급증하면서 수급이 안정되고 어, 가격 상승 효과가 다시 이제 돌-, 되돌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관세 부과가 미뤄질 경우에도 어, 관세 우려가 잔존하는 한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유로 인해서 미국 선물 가격의 상대적 고평가, 그 다음에 금 현물의 이동이 지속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 우려가 완전히 해소된 후에야 시장이 다시 정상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시장이 지금 조금 overshooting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는 좀 하락 요인이 있습니다. 하나는 어, 미국의 금, 음, 그리고 어, 어, 비트코인이 미국의 법정화폐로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지에 대한 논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 행정부에서 금에 대한 관세 부과가 불가능한 것으로 결론 지을 경우에는 그 가격이 급락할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비트코인의 준비자산화 가능성입니다. 이 부분이 최근 가능성이 십이 퍼센트로 하락했기 때문에 최근 금 가격이 비트코인 대비 상대적으로 강세를 나타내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어, 만약에 이런 논의가 재개될 경우에는 어, 금 대비 비트코인의 아웃퍼폼으로 다시 예, 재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